이안, 왜 그렇게 사색이 되어 있어? 무슨 일 있어?
아, 그게 일렉트라가 아까부터 벽 뒤에서 절 계속 바라보고 있어서 말이오. 굉장히 신경 쓰이는데 혹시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일렉트라에게 무슨 잘못이라도 했소?
어, 그러게. 왜 그럴까? 내가 물어보고 올게. 일렉트라! 왜 그렇게 이안을 따라다니는 거야? 뭐 할 말이라도 있어? 응, 응. 어, 그래? 그래서?
그러니까
아하, 그렇구나. 알았어. 이안에게 그렇게 전해줄게. 일렉트라는 고양이가 좋대. 그래서 지켜보는 것뿐이니까 신경 쓰지 말래.
신경 쓰지 말래도 무척 신경 쓰이오만.
이안의 주인은 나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건드리지는 않겠대. 그러니까 이안도 안심해.
훨씬 더 불안한 이야기를 들은 것 같소만.